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가 지금 코로나도 아닌데 진짜로 보름 되도록이 기침이 멎지 않는데요. 병원에서 처방받는 약도 먹어보고 별의별 약을 다 써도, 그래서 제가 집에서 제가 저절로 하는 약이 있거든요. 민간요법. 그걸 지금 만들고 있답니다. 먼저 배를 씻어서 속을 파내고 이렇게 보기 좋게 썰어서 통에 넣고요. 다음에 도라지 말렸던 거 불렸거든요. 말라서.
전자레인지 돌렸어요.
좀 달라.
자, 들어요.
안 먹어?
요거 마저 안 채놓고 가스 켜놓고.
야, 그 씨도 다 열어 버리지 말고.
씨를 시커러서 그래요.
어? 씨염은?
이게 속고개기가 너무 시커러요. 그리고 변질이 빨리 가고. 신맛이 있으면 변질이 가잖아요. 전번이랑 다 이거 파내고 했어요. 배가 뭐 열 알인데 많지 않는가?
그치. 많아 보이긴 많아.
아니, 싸온 거는 여덟 알인데 저기 우리 냉장고에 배 두 알이 또 큰 거 있었거든. 그걸 지금 다 꺼냈는데
다 이거까지
다 넣읍시다. 예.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한번 울커내고 국물 다 찌어내고 또 다시 한번 더 끓이잔 말이에요.
여기다 놔야 뭐. 잘 안 돼, 그건.
어?
그 자체가 다 안 불커요. 안 돼. 나 그것도 없어. 한 번에 물량을 좀 더 해서
물량을 많이 열까?
여기서 뭐 하는데 두 번 끓인다는 건 지금 자체적이어서 안 돼.
아니 물이 더 우러 안 나오겠나 해서.
안 나와. 얘는 안 나와.
대추하고 생강하고 도라지에서는 우러 안 나올까?
그것도 뭐
처음에 끓이면 다 나올까?
다 나와. 뼈 이상 뭐.
그래도 이거 우리 작년 겨울에 이거 얼마나 많이 해 먹었어요. 그 덕에 진짜 올겨울에 기침 얼마 안 했잖아요. 작년에 대비해서. 나 이게 정말 효력을 본다고 생각을 해요. 그 판매하는 데서 사서 먹는 거는 별로 실속이 없는 것 같고 믿음이 안 가가지고
아무래도 그렇지 뭐.
뭘 이게 첨가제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. 응?
자꾸 불고서
내 눈으로 직접 해먹는 게, 내 손으로 해먹는 게 제일 실속 있지.
그럼.
에휴, 보경이는 딸 자식 하나밖에 없는 거 저렇게 보지도 못하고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소식도 모르고 그냥 그 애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저 지나가고 지나가는 감기 다 앓고. 허리라는 게 여기 와서 네다섯 번 수술했대요. 척추에 결핵이 와가지고 그 척추 결핵이 와서 균이 들어간 척추는 뼈를 다 뽑아내고 인공뼈를 넣었대요. 아휴, 그러니 어떻게 헤어날 길이 있어. 사람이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데. 오, 잠깐 불렀는데 도라지 다 퍼졌네. 몽실몽실하게 됐어. 단단하게 말랐던 게.
이게 좀 맛이 없다.
응? 비지가 고소하지 않지? 이상하지, 북한 콩하고 틀리는 게.
전부 다 계량인
기후하고 토량에 관계되는지.
아니요.
종자를 다 개량해서 그런가? 수확을 많이 내느라고. 그 북한은 다 싫은데 그 겨울 김치하고 채소하고 이게 뭐 두루두루 이런 과일들이 다 토종이니까 그게 맛있던 그 기억만 나네.
이 뒤에 하나 뚫렸어.
도라지 들어간다. 생강하고 대추도 들어간다. 오, 물 많이 들어가네.
안 먹어봐.
음. 이 집 맛이 없어요?
맛있어.
여기 콩이 고소하지 않아 그래.
이거 빨래 그거 어떻게 열어? 이렇게 꺼내.
그 뚜껑 있잖아요. 유리 뚜껑. 그거 한번 꾹 눌러요. 그럼 저절로 그도 들려요.
이걸 5시간 이상 끓여서 채로 밭아가지고 걸러낸 다음에 맑은 거 우러낸 물을 그냥 물 먹고 싶을 때마다, 이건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답니다. 먹는 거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독성이 없고 자연식품이라서 그냥 먹어도 된답니다.